네, 안녕하십니까. 돈이대리 돈대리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10분. 어제 미리 예약콜을 잡아놔서 지금 삼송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중앙역으로 가서 GTX를 타고 한번 갈아타서 삼송역을 가야 되죠. 로지로 잡았고요. 운행요금 11만원. 좀 가격이 떨어지긴 하지만 목포 갑니다. 삼송에서 목포 가고요. 조금 10시 예약콜인데 좀 미리 가는 거예요. 미리 가면 또 미리 차를 줄 수 있으니까, 받을 수 있으니까 미리 가고요. 오늘 목포를 왜 가냐? 오전에 콜 잡기가 녹록치가 않아요. 토요일 같은 경우는, 특히 파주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냥 미리 잡아서 목포로 가려고 합니다. 목포 갔다가 토요일이니까 따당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가면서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콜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내려가면서 미리 예약을 잘 잡고 올라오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콜, 꿀콜을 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열심히 부지런히 걸어 다녀 보겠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뚜벅이로 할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있으니까 함께 정보 공유하고 소통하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함께 재밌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목포로 빠르게 이동을 해볼게요. 장비를 안 가지고 나왔어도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 목포에 도착했습니다. 휴게소에서 자고 아침 9시에 출발했는데 주유소 찾느라고 헤매고 가스 차여가지고 또 헤매고, 아이고 말도 못하게 오늘 망쳤네요. 제대로 폭망했습니다. 내려오는 도중에 콜을 봤는데 10시에 올라가는 콜들이 있었는데 안 잡았어요. 결국에는 망했습니다. 콜이 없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목포 상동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상동 쪽으로 가서 대리콜이 있는지 한번 갔다가 없으면 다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상동 쪽으로 가볼게요. 예전에도 상동에서 올라오는 대리를 타고 온 적이 있긴 한데 운이 따라줄지 안 따라줄지 모르겠네요. 시간 4시 59분 카카오로 삥콜 잡았습니다. <laughs> 용해동에서 목포 용해동에서 목포 산정동 갑니다. 그냥 콜 지켜보면서 삥콜이라도 타야 될 것 같습니다. 하다가 나중에 기차표 일단은 막차가 몇 시인지 알아보고 그렇게 한번 해보던가, 아니면은 일단 시간이 좀 많이 여유가 남아서 콜도 안 뜨고 하니 삥이라도 타겠습니다. 카카오로 잡았고요. 운행요금 14,000원입니다.
가볼게요. 네, 삥콜 운행 마쳤습니다. 지난번에도 목포 왔을 때 좀 안 좋았던 기억이 있는데, 목포 이 삥콜들을 타면 사람들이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진짜 막 개진상들, 이 낮술 먹고 개진상 부리는 손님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네. 반말 찍찍에다가 이랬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와리가리 시키고 뭐 14,000원짜리 삥콜 타면서 사람을 완전히 미쳐버리게 만드네요. 인내심을 자꾸 건드네요. 너무 무례해. 인간들이 왜 이렇게 무례한지 모르겠네. 기분이 확 상했네. 여기서 삥콜을 기다려 볼까. 지금 여기가 약간 목장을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낮 시간에는 안 나오겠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5시 30분. 목포에서 계속 시간을 죽일 수 없을 것 같아요. KTX가 살아있으니까 운행요금 완전히 꽁치더라도 KTX를 타고 천안 아산으로 가서 거기서 콜을 잡는 게 대리를 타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KTX비 번다 생각하고 가보시죠. 일단 목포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목포역에서 표를 보니까 천안 아산 가서 대리를 타려고 했더니 6시 3분 차를 놓쳤습니다. 그걸 놓치니까 시간대가 10시에 도착합니다. 7시 기차가 하나 있는데 7시 기차는 이게 경유하는 KTX라 가지고 다 들린대요. 그래서 10시에 천안을 도착해서 어중간하게 시간을 또 죽을 바에는 차라리 광명역으로 가서 안전빵으로 가려고 광명역으로 했어요. 광명역은 6시 40분에 더 일찍 출발하고 20분 미리 출발하고 도착은 9시에 도착한답니다. 그러면은 콜을 한 콜을 더 타면은 KTX비는 뽑고 그 다음부터는 수익을 만들 수 있으니 광명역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KTX 비용 차이는 한 10,000원 정도 차이 나네요. 천안 아산이랑. 오늘 장비를 갖고 왔으면 천안 아산도 괜찮긴 한데 10시에 도착하고 7시에 출발하고 이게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더 빨리 출발하고 더 빨리 도착하는 광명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광명 가서 콜이 타는 게 낫겠죠. 제 선택이 맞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9시. 아까 리스크를 빨리 채워봐야겠죠. 부지런히 콜 타봅시다. 49분 광명역에서 또 죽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성남 창곡동 가는 콜 잡았고요. 콜만 하러 35,000원에 잡았습니다. 아까 광명역 1, 2, 3번 출구로 나와 있었는데 정반대에서 콜이 떠가지고 냅다 건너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꽤 걸리네요. 부지런히 가볼게요.
10시 14분 성남 위례, 무슨 동인지도 모르겠네요. 수성구 창곡동이란 데입니다. 아파트에 주차가 막 인도고 뭐 사람 다니는 데고 뭐 대판 5분 전으로 다 돼 있네. <laughs> 아, 이런 아파트 또 처음 보네. 자, 여기서 콜을 잡아야 되는데 이 동네는 또 처음 와보네요. 뭘 잡을지 걱정입니다. 콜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 10시 50분입니다. 장지동에서 검단 가는 거 콜 잡았습니다. 검단은 잘 안 가는데 가까운 데 떠서 일단 가봅니다. 에라 모르겠다 하고 가는 거예요. 검단 가면 깨꼬닥일 텐데. 카카오로 잡았고요. 운행요금 59,000원입니다. 손님과의 거리 1.2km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전동은 위험한데 지금 가면은 <laughs> 아, 진짜 위험한데 11시인데 콜 다 끊길 텐데, 아, 버스도 끊기고 큰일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정신없네 아주. 그냥 가볼게요. 일단 뭐 어쩔 수 없죠 뭐. 뭐라도 자꾸 계속 움직여야지. 차라리 죽는 시간 좀 있는 것보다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생각하겠습니다. 아따 습하네 오늘. 아따 어렵네 찾아가기. 네, 대리 왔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게 편해요. 동호수 보고. 왜냐면은 지하주차장으로 해서 가면은 요즘 아파트들은 너무 복잡하고 찾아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입구로 들어가서 그 동 입구에서 바로 경비실 부릅니다. 그래야 바로 편하거든요. 절대 장비를 타고도 자주 안 오는 검단을 왔습니다. <laughs> 자, 검단에서 탈출을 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 동네는 투루카도 없어가지고 들어오면 애먹어요. 장비라도 있으면은 타고 나가면 되는데, 어? 버스 다니네 아직? 버스 다니네? 버스 한번 빨리 봐봐야겠다. 역시 검단은 콜이 없습니다. 일단은 마전역인데 여기서 한번 검단 사거리 쪽으로 한번 일단 가볼게요. 콜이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봅시다. 토요일인데 없을라나? 저는 검단 사거리를 안 가고 당하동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검단 사거리보다 당하동이 나을 것 같아서 일단 당하동 쪽으로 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네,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기사님.
네. 자, 콜마너로 콜 잡았습니다. 서구 마전동에서 덕은동 갑니다. 덕은동도 좋은 착지는 아닌데 일단 가겠습니다. 여기서 죽나 저기서 죽나 똑같은디. <laughs> 일단은 일산 쪽으로 가는 게 죽어도 택시비가 덜 나오니까 일단 덕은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행요금 3만원이고요. 콜마너로 잡았습니다. 아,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새벽부터 비가 온다 그래서 그런가 너무 습한데 오늘. 와, 막 땀이 줄줄줄 납니다. 엄청 습하네요. 오늘 토요일이니까 덕은동에 늦게까지 술 먹는 사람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덕은동에서 서울이나 어디 나가는 거 있으면 또 자꾸 나가겠습니다. 왜냐면 아까 기차 타고 오면서 편히 잤어요. 아주 지금 쌩쌩합니다. 아주 잠 하나도 안 와요.
뭐 서울권으로 가면 뭐 트루카 타고라도 복귀하면 되니까 콜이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여기는 덕은동 죽음의 도시죠. <laughs> 콜이 없습니다. 콜이 없어. 서울 가는 거는 900m 정도에 있었는데 서울은 나갔다 다시 들어오기 좀 그래서 일단은 상암동 방면으로, 어차피 상암동 방면도 없긴 할 텐데 혹시라도 수색이나 이쪽에 뜰지 한번 일단은 여기 있어봐야 없으니까 걸어서 슬슬 나가면서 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은 뭐 택시 타고 들어가든가 트루카를 찾아봐야 되는데 트루카도 근처에 다 말랐어요. 덕은동은 사람들이 들어오면 트루카 타고 도망가니까 있을 수가 없겠죠. 일단 상암동 쪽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아니, 아파트 촌에 물도 없는데 어떻게 숲에서 저렇게 깨구리 소리가 많이 나지? 신기하다 이거. <laughs> 대단하다. 오늘 여기서 포기하고 택시 불렀습니다. 트루카도 없고 그냥 택시 타고 집으로 갈랍니다. 마음 편하게. 택시비가 31,000원이네요. <laughs> 미치겠다. 아따, 트루카도 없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전체 콜수 5콜 탔고요. 여지껏 역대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처음으로 최악의 날이었습니다. 단가도 그렇고 콜 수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매출도 그렇고, 전체 매출 24만 8천원 찍었고요. 순수 19만 8,400원 찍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나간 게 많죠. KTX비 나갔고요. 밥 먹은 거 나갔고요. 택시비 나갔고요. 그러면은 4만원, 7만원, 8만원, 9만원, 한 9만원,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 쓴 것 같네요. 와, 망쳤습니다. 망쳤어. <laughs> 어쩔 수 없죠. 선택을 제가 그렇게 해버렸으니. 잘못된 판단으로 선택을 잘못해서 포항을 가는 게 아니었는데 괜히 객기 부리고 포항 갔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객기 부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 장비를 안 가지고 나와서 더 그랬어요. 장비를 가지고 나왔으면 다 복구를 했는데 장비를 안 갖고 나왔더니 시간을 많이 죽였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이런 날도 있으면 저런 날도 있는 거니까 다음에 할 때는 이런 거 반영해서 더 좀 계획적으로 움직이면 되겠죠. 택시 기다리고 있고요. 집으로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귀가하지 않은 기사님들 안전 귀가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